제가 마찬가지로 방송을 촬영했었습니다. 상담 돈 받고 하나요? 돈 안 받고 하기 때문에 굉장히 부담이 없이 이렇게 질문을 해주신다라고 하게 되면 답변 전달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 시간 어, 한 그 구독자분께서 하루에 두 건의 그 질문을 주셨어요. 하나의 메일 주시다가 한 두 시간, 세 시간 있다가 또 한 번 주시더라고요. 자, 이 부분에 대한 내용들이었습니다. 어떤 내용이었냐면, 이 소형 아파트 제가 추천을 드리고 있지 않겠습니까? 소형 아파트 추천을 드리는데 이 나홀로 부분에 대한 질문이 있었어요. 자, 이 질문 간단하게 한번 봐보시죠. 자, 나, 낮에 메일 드렸던 구독자입니다. 자, 또 문의 드립니다. 선생님은 소형 아파트 투자에 집중하고 계신 것 같은데 세대수가 얼마인 아파트에 투자하세요? 어, 인천 지역을 보면 세대수가 십 세대 정도인 나홀로 아파트가 많은데 소형이면 그런 아파트도 괜찮을까요? 를 말씀해 주셨습니다. 자, 소형 아파트라고 하게 되면 굉장히 매력적인 부분들이 많죠. 자, 통계청 자료를 바탕으로 본다고 하더라도 이천삼십오 년까지 삼십삼 퍼센트에 해당, 우리나라 인구의 삼분의 일 정도가 이제는 그 일 인 가구라고 통계로 나타내고 있고요. 자, 삼분의 일에 해당되는 가구, 몇만 가구인가요? 오천만으로 본다고 하더라도 천오백만 가구가 일 인 가구에 해당되는 그 퍼센테이지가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 엄청난 수요가 발생을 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소형, 그만큼 이제 앞으로는 계속적으로 매력적일 수밖에 없다. 실제 입주하는 그 물량 같은 경우는 소형 아파트 거의 없죠. 저는 개인적으로 소형 아파트 스물네 평, 공용 면적 스물네 평 이하로 생각을 하고, 실평수로 기준으로 했을 때는 열여덟 평 이하, 거의 열두 평, 열세 평 전용 기준으로 봤을 때, 그럼 그거는 한 열여섯 평, 열일곱 평, 열여덟 평 요 정도를 선에서 저는 소형 아파트라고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이런 소형의 단, 장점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안 좋은 투자가 있습니다. 자, 그것은 나홀로 투자인데요. 왜 나홀로 투자 안 좋을까요? 여러 가지 이유들이 많겠죠. 첫 번째는 가구가 작아요. 가구 수가 작다라는 것은 그만큼 주변의 편의시설들이 부재할 수밖에 없습니다. 딸랑 그 열 세대에 있는 아파트가 있는데 주변에 어떤 것들을 뭐 더 나올 거라고 주변의 상권들이 형성이 될까요? 열 가구를 위해서 상권 형성되겠습니까? 되지 않지 않겠습니까? 한 천 세대, 이천 세대 막 그 해당되는 그 아파트들이 단지 같은 경우는 뭐 한 천 세대가 뭐 여러 가지 단지들이 한꺼번에 몰려있는 단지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큰 단지여야지 학교도 들어가고 환경도 좋아지고 그리고 뭐 이런 뭐 교통이라든가 그런 편의시설들이 확충되는 게 사실인데요. 자, 그러다 보니까 나홀로 아파트 굉장히 주변에 생활하기가 불편해요. 근접성이 굉장히 떨어진다라는 것이죠. 자, 첫 번째는 이런 편의시설 부재가 있고요. 자, 두 번째는 관리비가 비쌉니다.
저 관리비가 비싸다라는 것은 우리가 공용관리비가 따로 있잖아요. 공용관리비 같은 경우는 n분의 일이에요. 자, 공용 부분에 대한 그런 그 관리비를 세대수로 나눕니다. 그 세대수로 나눈다라는 것은 자, 그만큼 세대수가 많으면 많을수록 부담, 뿜빠이를 한다라고 하죠. 뿜빠이가 되기 때문에 많지가 않다라는 거예요. 세대수가 많으면 많을수록 관리비는 점점 더 낮아지는 경향이 있죠. 자, 그런데 반해서 열 가구밖에 안 되는 소형 가구다. 굉장히 부담스러워하는 그런 케이스가 많습니다. 열 세대인데도 혹시 관리소가 있다, 관리실이 있다라면 와, 어마어마하게 뭐 최소한 십만 원 이상 관리비를 납부를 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그 정도예요. 일단 관리비가 굉장히 비쌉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거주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부담을 느끼죠. 일단은 본인 스스로도, 본인 스스로가 나홀로 아파트 산다고 하더라도 본인 스스로가 부담스러워요. 일단은 한정된 월급적인 부분에 있어서 이를 쪼개고 저금하고 투자를 하고 생활비를 다 해야 되는데, 자, 그런 부분에 있어서 관리비까지 고공행진한다 막. 그러면 어떤가요? 어떤 느낌 드나요? 와, 진짜 막, 하, 아, 빨리 벗어나야 된다. 아우, 여기 진짜 못 살겠다 라고 생각을 해서 팔려고 합니다. 근데 팔리나요? 누가 들어? <laughs> 가격을 본인 샀던 가격 이하로 막 급매로 내놓지 않는다라고 하게 되면 또 사는 사람들이 그렇게 또 흔치가 않아요. 자, 그렇다라고 하는 본인 스스로 주인인 입장으로도 그렇게 부담스러운데 세입자 같은 경우는 들어간다. 모르고 일단 들어가죠. 경, 그 사실 관리비까지 확인을 해서 입주하는 케이스는 굉장히 극히 드물죠. 자, 그런 것만큼 들어가서 화들짝 놀라는 거예요. 아이고, 아이고야, 이거 뭐 이래 비싸? 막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바로 계약 연장이라든가 그런 게 어렵습니다. 계약을 하고 난 다음에 연장을 해야지 사실 복비라든가 아니면 그 수리 비용이라든가 도배장판 비용들을 아끼는데 매번 아낌없이 써야 돼요. <laughs> 매번 아낌없이 이렇게 써야 된다는 그 단점이 있어요. 그러니까 비용적인 부분들에 있어서도 많이 들어간다 라는 측면이 있기, 오래 거주할 수 있는 환경은 아니죠. 자, 그러다 보니까 살기도 안 좋고 오래 할 수 있는 부담도 스럽고 하다 보니까 가격은 올라가지를 않습니다. 올라가면 이제 바로, 음, 안 팔리니까 올라가지를 않겠죠. 저도 사실 이런 부분들을 한번 조사를 한 적이 있었어요. 어떤 부분 조사를 했었냐면, 어, 이천십삼 년, 십사 년까지만 하더라도 서울에 마이너스 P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용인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에 마이너스 P에 해당되는 아파트 입주 분양을 했는데 분양이 미분양이 난 거예요. 자, 이 미분양을 소화하기 위해서 시공사는 억지로 밀어내게 하는 거죠. 이제 마이너스 P 속출을 했었을 때가 서울이었어요. 근데 십팔 년 지금 막 엄청 지금 다시 이제 금리 탁 올라갔고 쭉 모르, 하여튼 뭐 어떻게 쭉인지는 뭐 예상을 하실 것 같은데요. 아무튼 그렇게 마이너스 P가 이렇게 되는 그 형성이 되는 걸 보고, 특히나 이제는 이천십사 년 이월에 주재원 근무를 출발했었는데 한 이 주 가까이 서울에 음, 그 연수를 받는다고, 이 해외 주재원 근무 연수를 받는다 서울에 거주를 했었을 때에 지하철 타면서 광고가 탁탁 붙어 있더라고요. 마이너스 P 딱. 그런데 그 해당되는 마이너스 P에 뉴스가 뜨더라고요. 이제는 입주민이 반대, 결사 반대를 해가면서 막 안 된다, 이 뭐 우리는 호구냐 호갱이냐 막 이렇게 데모를 막 하고 막 그런 모습들을 봤었습니다. 그러니까 궁금하잖아요. 사실 이런 부분 마이너스 P가 된다라면 과연 그 이후 시간이 지났을 때는 어떻게 그 가격들이 형성이 돼 있는지 궁금하지 않겠습니까? 저는 이를 검색을 해봤습니다. 그 세 가지 분류로 나눴어요. 딱 미분양 아파트 치게 되면 마이너스 P 아파트라든가 이렇게 치게 되면 쭉 네이버에 뉴스들이 다 뜨죠. 한 십 년치를 한번 분석을 한 적이 있어요. 자, 그래서 어떻게 분석을 했냐. 자, 리스트를 만들어요. 리스트를 만들고, 자, 해당되는 십사 년에 이제는 그 가격, 매매가 가격 부분을 실거래가로 비교를 했습니다. 자, 이 비교를 했던 그 자료가 세 가지로 나눴습니다. 세 가지 어떻게 나눴을까? 자, 주변의 대단지에 있는 그런 아파트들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P, 일시적으로 이제 사람들이 분양을 안 받았을 때에 마이너스 P가 돼 있는 부분은 더 많이 올라갔어요. 그러니까 대규모 단지에 해당되는 부분은 많이 올라갔고, 중소형 단지 같은 경우는 어, 분양가 정도는 수렴해서 조금 더 올라갔어요. 그러니까 대규모 단지보다 훨씬 더 하락하게 잡혀 있는 그런 상승률이 그렇게 크지는 않았다. 상승을 했지만, 근데 마지막에 마이너스 P가 형성됐잖아요. 근데 마이너스 P가 형성된 그 가격에 있는 아파트들이 있더라고요. <laughs> 자, 그런 아파트들은 지도를 검색하면 깜짝 놀랐습니다. 왜 깜짝 놀랐냐면 나홀로예요. 주변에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 아파트 하나만 있어요. 그런 곳들이 있더라고요. 지도를 통해서 확인했는데 주변에 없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근데 그게 달랑 하나 있는 그런 아파트가 있어서 그런 아파트는 올라가질 않는다라는 측면을 다시 한번 확인했고, 야, 진짜 나홀로 아파트 사면 안 된다 라는 생각 다시 한번 가질 수가 있었죠. 사실 이 질문자분께서 이렇게 생각을 말씀을 해주셨어요. 어떤 이 단지, 어, 세대수가 얼마인 단지에 투자를 하시는지에 대해서 물어보셨습니다. 자, 중, 저는 개인적인 생각은 어, 이때까지 많은 부분의 포션을 좀 투자를 하고 있는 곳 같은 경우가 보면 천 세대 이상이에요. 천 세대 이상. 거의 뭐 한 사천 세대에 있는 아파트도 마찬가지로 굉장히 많이 투자를 했었고, 근데 일부만 투자를 했던 거를 보면 제 개인적인 생각은 한 삼백에서 한 오백 정도면 된다. 근데 주변에, 근데 대신에 이런 삼백에서 오백 정도의 중소단지죠. 중소단지에 해당되는 그 아파트가 나홀로만 안 된다. 나홀로만 안 되고 주변의 아파트 단지들이 다 끼고 있는 그런 곳이라면 훨씬 더 앞으로 그 상승할 수 있는 퍼센테이지는 높아질 수 있다라는 측면 확인했거든요. 자, 이런 부분 고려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대수는 많으면 많을수록 일단 좋아요, 사실. 근데 또 일부 단점들은 또 없잖아 있긴 있겠지만 그래도 올라가는 그런 퍼센테이지는 확실하게 퍼센테이지가 굉장히 높다라는 거. 그러니까 구조하는 사람들이 많은 만큼 주변에 인프라도 굉장히 갖춰져 있고 학군도 어느 정도 돼 있는 상태다 보니까 삼박자들이 다 맞아요. 접근성, 편의시설, 학군까지 다 갖춰져 있는 그런 단지들은 대규모 단지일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는 측면이 있습니다.
아, 이거 비즈니스를 성공하는 이게 무슨 무슨 비결이 꼭 있을 텐데 하고 항상 저한테 물어보시는데 <laughs> 비결은 간단한 거를 무조건 삼백육십오 일 꼭 everyday 그거를 그 문제 없이 꼭 영어로 execution을 꼭 해야 됩니다. 그게 힘든 겁니다. 이 생각으로는 쉬운 건데 이거를 실천을 할 수 있다는 게 엄청나게 힘든 게 레스토랑 장사거든요.
자, 이것으로 물어보셨죠? 투자캐스터님이 생각하는 세대수, 그리고 나홀로 아파트 투자는 어떤 생각을 가지시고 있으신가요? 에 대한 해답 전달드렸습니다. 자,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저는 only 몰입합니다.